고래밥 놀이. 고래밥 종이컵, 스티커, 수세기 활동지를 준비해요. 어떤 동물이 가장 많을까요? 동물을 활동지에 올려놓아 보아요. 함께 숫자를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선생님 꽃게도 한번 세어볼까?
네.
자, 세어볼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가장 적은 동물은 무엇일까요? 가장 많은 동물은 무엇일까요? 과자를 스티커로 바꾸어 그래프를 완성해요. 과자는 입으로 쏙. 스티커를 붙여서 그래프를 완성했어요. 고래밥 빙고 게임.
한서야, 빙고 게임 한번 시작해볼까?
네.
과자를 칸 안에 하나씩 올려볼까요? 그래서 다 올렸나요?
네.
불가사리.
꽃게.
꽃게. 불가사리. 빙고.
오징어.
오징어.
빙고.
진짜. 고래. 빙고.
빙고.
<laughs> 똑같이 했어? <laughs>
거북이. 빙고.
고래밥 수놀이 재미있게 놀이해보아요.